봐봐. 이차 부등식에, 아, 이차 부등식이니까 a가 영 될 일은 없을 거고. 그럼 어떤 이차 함수랑 x축과의 관계를 비교해달라는 거잖아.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x축보다 위에 붕 떠 있어야 돼. 그럼 이거 그래프 개형이 어떤 거밖에 안 된다. 그치, 이 상황밖에 안 되거든요, 님들아. 이렇게 붕 뜬 거밖에 안 돼. 그럼 어떻게 돼야 되니? 이래야 모든 x, x에다 뭘 넣든 간에 무조건 영보다 크겠지. 그래서 여기서 아, 아래로 볼록이구나. 그럼 a가 영보다 커야 돼. 최고차항 계수가. 그리고 얘 지금 x축이랑 안 접해 있잖아. 그러니까 다 있지 않잖아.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. 그래서 이거, 이거 두 개를 여기다 좀 떼서 좀 써보자. 우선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를 먼저 풀어주시면 여기서 판별식 누구? 짝수차 판별식 쓸게요. x 앞에 계수 절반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a, 그 다음 a 마이너스 육 이렇게 먹어줄 거고, 얘 영보다 작다거든. 전개해주시면 마이너스 a제곱, 그 다음 플러스 육 에이, 그 다음 플러스 일은 영보다 작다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되는 거지. 야, 여기서부터는 다시 뭐야? 미니게임이야, 미니게임. 앞에서 했던 거 다 개소리야. 그냥 다 필요 없어. 뭐야, 지금 메인 주인공은 A다. 맞죠? 그럼 난 지금 A축에다가 뭘 그리라고? A제곱 지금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. 지금 A축이랑 비교하라는 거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우선 아래로 볼록이실 거고요. 붕 떠 있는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. 그럼 어떻게 돼? 판별식 한번 써봐. 그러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든요, 여기 라인에서는. 맞지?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돼 있을 거야, 그래프 개형이. 아볼이면서 이렇게. 맞죠? 그럼 난 누구만 따면 되니? 여기랑 여기만 따주시면 되잖아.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여기 라인은 A절편이죠. 이 친구의 A절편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 빨간색 라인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 되는 순간에 X, A 값을 찾으라는 거야. 그러면은 얘 판별식 쓰셈. 아까 판별식에 근의 공식 쓰셈. A는 뭐가 돼? 이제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 제곱 마이너스니까 십 이렇게 되는 거지? 아, 넌 삼 플러스 루트 십. 그럼 여기는 마이너 그 삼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되는 거고, 지금 이거를 그렸을 때 A축보다는 작아야 된다. 그러니까 밑에 있는 여기 라인이죠. 다시 말하면 이쪽 라인이거든요. 그래서 A 값이 어떻게 돼야 돼? 지금 삼 마이너스 루트 십보다는 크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십보다는 작으셔야 돼. 그래서 지금 상황 나온 거 보시면요, 얘들아. A가 영보다 커야 되고, 맞지? A가 영보다 크다. 아래로 볼록 여기 이것 때문에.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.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. 여기까지가 딱 스탑이고 여기서부터는 다 또 다른 문제야. 또 다른 문제. 알겠죠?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그 만들어 주시고, 우선 A가 영보다 크고요. 그 다음 이거잖아. 야, 이거 뭐야? 루트 십이 삼 점 머식이니까 얘 영, 마이너스 영 점 머식이지. 마이너스 영 점 머시기하고 요거. 맞지? 육 점 머시기. 근데 영보단 커야 된대. 그럼 딱 잘라주면 어떻게 되겠어? 지금 내가 두 개 잘라주시면은 따라서 답이 어떻게 된다? A가 영보단 크셔야 되고요. 맞지? 잘릴 거니까 삼 플러스 루트 십보단 작으셔야 된다. 맞죠? 그래서 이렇게 나오실 거기 때문에 문제 몇 번이냐 답. 그치, 사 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네요. 이해되셨나요?